안 올 것이다라는 것은 아셨죠? 어제 비박계 의원 50여 명이 참석한 만찬 회동, 김무성 대표도 참석했습니다. 이 만찬 회동은 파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모임에 함께 있었던 비박계 김성태 새누리당 의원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네. 어제 의원님은 언제쯤 그 모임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습니까?
한 며칠 됐어요. 주말에 모여서 총선 앞두고 이제 의원들이 이렇게 자리할 시간이 없으니까 서로 위로도 하고 격려도 하면서 밥 한 그릇 하고 소주 한잔 하는 자리 가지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자리가 만들어진 것이죠.
예, 미리 연락이 된 거였군요. 그러니까.
네, 예.
번개 모임이 아니고요.
예, 예.
누구한테 연락 받으셨습니까, 의원님은?
김학용 의원한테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 누구누구 참석하는지는 아셨습니까?
그 구체적인 참석자를 알 수는 없죠. 예.
예, 그렇지만 친박계 의원들은 안 올 것이다라는 것은 아셨죠?
<laughs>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렇게 물으시면 곤란하고, 말 그대로 이 경선 앞두고 또 더군다나 총선 본선 앞두고 동료원들이 그래도 4년 동안 동고동락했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이번 구정 아래 국회 일정이 잡혀지면은 쟁점 법안 처리와 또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지면은 의원들은 이제 앞으로 서로 볼 일이 없어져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말 그런 의미를 가지고 밥 한 그릇 하자. 그게 이제 너무 확대 해석되어지고 또 악용되어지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취지로 만나신 거면 친박계 의원까지 다 해서 다 같이 만나셨으면 그런 얘기가 안 나왔을 텐데, 그래서 그런 얘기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체로 저도 어제 봤습니다만은 한 50여 명의 의원님들 중에서는 계파색이 거의 없는 의원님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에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김무성 당대표는 이 상향식 공천에 자신의 정치적 명운을 걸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당의 특정 계파나 계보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어제 자리는 제가 볼 때도 계파 계보를 이야기할 그런 자리가 전혀 아닌 거죠. 다만 김학용 의원의 이제 이야기를 빌어보면은 흔히 말하는 언론에서 말하는 친박계 인사들은 별도로 초재선 의원들 한번 식사 자리를 별도로 가지려 하고 있다.
네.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시간 차이를 둔 건데 <laughs> 이걸 예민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화면 보니까 김 의원님이 아주 여러 번 나오시는데요. 그냥 단순 참석하신 게 아니라 저 자리를 주요 인물 중에 한 분이었던 것 같은데요, 보니까.
아, 예, 예. 아무래도 뭐 <laughs> 어제 제가 이제 그 문가에 이렇게 일찍 나와가지고 차를 기다리는데 차가 안 왔기 때문에 좀 카메라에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김 의원님 가시면서 김무성 대표도 오신다는 걸 아셨죠?
아니요, 그거는 그러니까 어제 상황은 그 식당에서 그러니까 자버 횟집이에요. 충무호동복집이라고 자버 횟집인데 그러니까 한 20분, 20, 30인분의 밖에 식사가 준비 안 될 정도로 사전에 이건 충분하게 계획을 가지고 한 건 아니라는 거죠.
네.
막상 나도 가보니까 한 50명의 의원들이 이렇게 같이 자리하게 돼서 놀랬죠.
예.
그래서 음식이 모자라가지고 <laughs> 긴급하게 메뉴를 이렇게 바꾸면서 겨우 끼니를 소주 한 잔을 하고 같이 했죠.
아하.
예.
예. 김무성 대표께서도 처음 들어오셔서 처음에는 깜짝 놀란 것 같은 표정이셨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대표 입장에서도 야, 이게 뭐 그냥 몇 사람 모여서 밥 먹는 자리가 아니구나 이제 이런 얘기죠.
예.
예.
그 자리에서 그 국민공천, 김무성 대표께서 계속 강조하시는 국민공천, 상향식 공천 꼭 성공시켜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나누셨다면서요?
김무성 당대표가 이제 김학용 비서실장의 제안에 따라서 그 자리에 와서 건배사를 하게 된 주된 내용이 박근혜 정부의 4대 개혁이 성공해야만이 새누리당이 성공한다는 그런 메시지가 강하게 전달되어졌어요.
네. 네네. 예.
그런 측면에서 특히 국회에서 쟁점 법안들이 꼭 처리될 수 있도록 지역 활동에 이렇게 매진하고 있지만은 국회 의사 일정이 잡혀지면은 꼭 이 쟁점 법안 처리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달라.
네.
이런 당부의 이야기를 했죠.
예.
네.
김 대표님께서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총선에서 살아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셨다는데 어떤 뜻을 받아들이셨습니까?
아, 그 이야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되려 그 이야기는 그 대표 건배사는 전혀 그런 이야기가 없었고, 되려 이제 그 동료 의원들 중에 뭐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마디씩 인사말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그런 내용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얘기를 안 하셨다고요? 예. 네. 예.
예.
아, 김무성 대표께서 그 말씀을 직접 하시지 않았단 말씀이죠.
아, 전혀 그런 그 내용하고는 사실 아닙니다.
예. 메뉴가 뭐 잡어집이었다고요? 잡어횟집?
그렇습니다. 이 생선의 여러 가지 이제 흔히 말하는 여러 가지 종류를 묶어서 안주로 내놓는 그런 잡어 횟집이었어요.
예. 아, 복어집이 아니고요. 저희가 복어,
이름은 복어집인데, 예.
예.
어제 안주도 그런 잡어회하고 나중에 그게 모자라가지고 이제 아구 수육을 시켜서 <laughs> 그래서 이제 소주 한잔 했습니다.
예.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분위기 괜찮았습니까?
분위기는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총선까지 70일도 남지 않은 그런 시점에서 새누리당이 처음으로 시작하는 이런 상향식 공천을 앞두고 앞으로 다가올 경선과 또 그리고 본선의 고된 그런 지역 활동에 대한 서로 격려와 그런 응원의 자리였죠.
예.
그리고 뭐 동료 의원들끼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싸우자 뭐 그런 내용이 주가 됐죠.
예. 예.
예.
예. 김 의원님께서는 지금 공천관리위원장 이한구 의원이냐 아니면 김황식 전 총리냐 설왕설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김 의원님께서 어느 쪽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한구 전 원내대표의 경우에는 과거 이제 전략공천의 필요성을 강하게 주장하신 분입니다.
네네.
지금의 새누리당은 상향식 공천을 기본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전략공천은 하지 않는다는 그런 기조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측면에서 이한구 전 원내대표가 이런 당의 기조에 따라 공정하고 합리적인 원칙과 상향식 공천에 맞춰진 새로운 당헌 당규를 폭넓게 이해하면서 공천관리위원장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상당히 우려를 하는 의원들과 또 언론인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네. 예. 어제 자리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까?
어제는 거듭 이야기합니다마는 어제는 뭐 당의 정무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공천이다, 공천관리위원회 구성이다, 뭐 상향식 공천의 어떤 뭐 경선 이야기다, 뭐 이런 이야기는 옆에 앉은 동료 의원들 간에는 서로 나눌지 모르지만은 전체적으로는 그게 이제 공론화되고 어떤 뭐 그 모임의 뭐 그런 의제를 가지고 다루는 그런 자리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제 만찬 회동에 참석했던 김성태 의원에게 들었습니다. 김 의원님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